안녕하세요. 철물을 쉽게 소개하는 채널 철물어린이티비입니다. 이번에는 이 안전화 어떤 거를 골라야 되는지, 어떤 방식으로 되어 있는지, 원리가 어떤 건지, 이 안전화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 인치, 육 인치 가장 많이 나가는 물건을 갖고 왔어요. 이것은 블랙야크, 이것은 블랙이글이란 메이커인데요. 안전화는 사 인치, 육 인치, 그리고 팔 인치까지 있는데 팔 인치는 거의 구매 비중이 엄청나게 적습니다. 사 인치라는 것은 이 목의 길이가 발목을 감싸는 부위가 짧은 것을 사 인치, 발목을 감싸는 부위가 높은 것을 육 인치, 그리고 팔 인치는 조금 더 길겠죠, 이 목의 부분이. 근데 기본적으로 이 육 인치를 더 많이 쓰고 사 인치는 이제 인테리어 현장에서 좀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구분은 이렇게 됐는데, 어, 안전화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 따라서 안전 기준에 따라서 사 인치를 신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에서 많이 신는다고 제가 얘기를 말씀드렸고, 그리고 육 인치 같은 경우에서는 이 목이 길어야 돼서 이 발목까지를 보호해야 되다 보니까 현장에서는 육 인치를 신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안전 기준에 따른 거죠. 그래서 이 안전화라는 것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이 발바닥에 현장에서는 못이나 피스 같은 게 많이 있는데 그런 것을 발바닥을 보호하기 위해서 철판이 깔려 있고요. 그리고 이 앞에는 toe라는 toe cap이라는 게 있어요. 발바닥은 철판의 날카로운 것을 보호하기 위함, 그리고 이 앞에는 낙하물이 떨어졌을 때 발, 발톱, 발가락을 보호하기 위함인데요. 이 앞에 캡이 steel toe cap, 플라스틱 toe cap이 있는 것이 있어요. 플라스틱 toe cap은 좀 가벼운 것, 그리고 이제 발이, 발 가볍고 좀 발, 발가락 부위가 조금 쉽게 움직이다 보니까 좀 편리함, 이런 걸 강조했고, steel toe cap은 더 단단한 게 떨어졌을 때 더 완벽하게 발가락을 보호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안전화 같은 경우에 무조건 가볍, 가벼운 것을 선호한 것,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 전체적인 재질이 가벼워서 좋은 걸 수도 있겠지만 이 안에 있는 철판이나 이런 것, toe 같은 것의 재질이 좀 더 가벼워지고 내구성이 좀 약해질 수 있으니까 무조건 가벼운 것보다는 안에 어떤 구성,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를 알고 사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사 인치와 육 인치를 한번 신어봤는데요. 이 블랙야크의 장점은 제가 한 이 년 정도를 신어봤는데 저가의 안전화 같은 경우에는 이 끝에 마감 부분이 많이 떨어집니다. 근데 이 블랙야크는 제가 이 년 정도 신었어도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 이거는 제가 신던 거 너무 지저분해져서 깨끗한 걸로 이제 새 제품으로 갖고 왔는데요. 이 블랙야크는 옆에 지퍼가 있, 지퍼가 달려 있어서 신고 벗기에 편해요. 그리고 이 클립 부분, 부분이 좀 약한 물건도 있는데 어, 크게 많이 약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발가락 등도 많이 잘 파져 있어서 신고 걸어 다녔을 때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이 물건은 이제 등산화 느낌을 가장 많이 줬고, 이 밑바닥을 보면은 충격 흡수가 잘 돼 있게 돼 있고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안전화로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에 토 기스 방지로 처리가 돼서 좀 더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젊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블랙야크가 좋으면서도 내구성도 좋아서 꽤 괜찮아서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렸던 이 사 인치, 이 사 인치는 다른 사 인치 안전화보다 좀 나았던 거는 저가이면서도 다이얼 방식이에요. 풀으면은 운동화처럼 이렇게 빠지고 조일 때는 돌려서 잠그면 되죠. 마찬가지로 toe cap과 밑바닥에 철판이 깔려 있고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름에 좀 신기가 좋은데 통풍구가 달려 있어요. 추울 때는 이렇게 닫아놔도 되지만 안전화 같은 경우는 열이 많이 차다 보니까 신발이 뜨거워져 갖고 더워서 괴로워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 블랙이글 제품은 통풍구를 열면은 환기가 잘 돼서 발의 냄새나 습기 같은 게 잘 안 차고 시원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이런 각반도 있는데 이 각반의 용도가 뭐냐면은 이렇게 바지가 밑단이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다니면은 이 어떤 현장 구조나 이런 시, 건설 현장 같은 데서 걸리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는 반드시 각반을 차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밑단을 잡아서 꽉 묶어주면은 깔끔하게 떨어지죠. 그래서 반드시 각반을 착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각반이 이렇게 바지 밑단을 잡아주는 이유도 있지만 여기 보면 반사판이 있는 타입도 있어요. 이런 반사판이 있는 타입은 어두운 현장에서 빛이 반사돼서 자기가 여기 있다는 것을 표시하는 용도로도 사용됩니다. 여기까지 안전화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